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인물들 중에 좋아하는 인물을 몇 명 뽑으라고 하면 거의 대부분의 선택 중에 다윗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이야기도 좋아하고 또 다윗이라는 이름을 직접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완벽하고 신실하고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다윗인데 이 다윗과 다윗의 가정에 이렇게 적나라하게 비참한 상황들을 성경에 기록해 놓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무너지고 쓰러지고 죄짓고 심지어 그의 가족들까지 비참하게 무너지는 상황들은 왜 이 성경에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볼 때 어디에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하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에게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시선을 두어야 하는 것이죠. 다윗도 무너질 수 있는 한낱 인간일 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두 아들에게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압살롬에게는 다말이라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이 다말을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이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이죠. 이복남매가 결혼할 수 없는 사회였습니다. 암논이 다윗의 첫째 아들 왕자였지만 왕국에는 규칙이 있는 것이죠. 자신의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논은 지금 우라로 병이 나기까지 했던 것이죠. 그의 친구가 찾아옵니다. 그의 친구의 이름은 요나답입니다. 그는 간교한 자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지혜롭다 못해서 교활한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간교함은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현혹시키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니 이 요나답은 암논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왕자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요나답은 왕자라고 표현합니다. 너는 왕자인데 왜 그러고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너는 왕자인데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 할 수 있다. 이러한 유혹의 말을 먼저 하고 있는 것이죠. 병들어 누워 있다가 아버지 다윗이 오면 다말이 떡을 가져와서 손으로 먹여줄 수 있도록 하자. 그렇게 하면 분명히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것이죠.
암논은 자신에게 온 다말에게 같이 동침하자고 하고 또 그것을 거부하는 다말을 억지로 범하게 됩니다. 그런데 암논의 태도가 변하는 거예요. 다말을 사랑하던 때보다 더 미워하는 마음으로 가득 찹니다. 그리고 다말을 쫓아내 버립니다. 이 여인은 재를 머리에 덮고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크게 웁니다. 너무나 비참한 상황이 되었어요. 범죄에 이용당하고 버림까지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압살롬은 어떤 조치도 취하지 못하고 지금은 잠잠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 역시 이것을 알고 매우 화를 내었지만 거기에서 끝이었습니다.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보니 이 오빠였던 압살롬이 이것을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죠. 압살롬은 분노의 씨앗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앞으로 더 아픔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다윗의 자녀들도 모두 죄 앞에 무너집니다. 아무리 완벽해 보여도 사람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간교한 말에 속지 않도록, 나의 마음에 죄된 마음이 자리 잡지 못하도록, 나의 마음의 분노가 자리 잡지 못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오직 하나님에게 시선을 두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의 삶을 주님의 강하신 팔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길 잃은 어린 양이 되었을 때에 우리를 목자의 마음으로 찾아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의 죄된 마음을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만 자리 잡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에게만 시선을 두고 살아가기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만 우리의 등대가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